누가 보더라도 한동석이 술도가 식구들의 믿음을 완전히 얻은 건 아니었다. 형제들은 마음 한켠에 의문을 품고 있었다. 과연 한동석이 광숙의 짝으로서 또 술도가를 함께 지킬 동반자로서 적합한 인물인지 확인이 필요하다고 생각했던 것이다. 결국 그날 형제들은 한동석에게 시험을 제안했다. 술도가 안방에서 회의가 열렸다. 오천수가 먼저 입을 열었다. 형수는 우리 가족의 자존심이다. 그러니 한동석이 정말 우리 가족의 일원으로서 자격이 있는지 보여줘야 한다. 오흥수와 오범수도 고개를 끄덕였다. 형제들이 내민 조건은 간단치 않았다. 광숙이 지켜온 술도가의 전통주 제조법을 단 하루 만에 배워내라는 것이었다. 그것도 오장수가 남긴 비밀 레시피까지 완벽히 재현해야 했다. 한동석은 형제들의 기대와 의심이 뒤섞인 눈빛을 받으며 숨이 막히는 듯한 기분이 들었다. 하지만 그는 결심했다. 이 시험이 자신이 술도가를 함께 짊어질 수 있는 사람인지 보여줄 기회라는 걸 알고 있었다. 밤이 깊어가도록 술도가 창고 안에서 한동석은 한동석은 오장수의 레시피 노트를 조심스레 펼쳤다. 오래된 노트엔 빛바랜 글씨와 손때가 묻어 있었고 그 글자 하나하나에서 오장수가 지켜온 술도가의 혼이 느껴졌다. 한동석은 숨을 고르며 첫 장부터 정독했다. 일반적인 양조법이 아닌 듯한 독특한 배합 비율이 적혀 있었고 세 번째 달빛이 기울 무렵엔 반드시 산미를 추려라 같은 시적 표현도 있었다. 그는 그 문장을 읽는 순간 머릿속에서 퍼즐이 맞춰지는 듯한 전율을 느꼈다. 그는 노트 옆에 놓인 작은 저울을 꺼내 들고 배합 재료의 비율을 하나하나 따져보기 시작했다. 쌀가루의 온도 변화, 누룩의 숙성 정도, 물의 양에 따라 달라지는 맛의 층위까지 세심히 계산하며 오장수의 기록을 재현하려 애썼다. 특히 첫째 날 밤에는 반드시 누룩을 숨쉬게 하라는 구절이 그의 뇌리에 강하게 남았다. 숨쉬게 하라니 누룩이 살아있다는 말인가? 그것은 그는 양조장 한쪽 구석에 있는 작은 발효 항아리 앞에 무릎을 꿇고 앉았다. 한동석은 양조장을 돌며 기록에 나와 있는 항아리 위치와 환경을 꼼꼼히 점검했다. 발효통 옆에 놓인 온도계와 습도계까지 살피며 오장수가 남긴 주석을 하나씩 대입해갔다. 습도는 칠십오 퍼센트 이상을 유지하라. 발효 온도는 사람의 체온에 가까워야 한다는 글귀에 따라 양조장 구석에 작은 촛불을 켜서 온도를 맞췄다. 그것이 단순한 온도가 아닌 술도가를 지킨 선인의 온기처럼 느껴져서였다. 밤 공기가 싸늘해질 무렵 한동석은 오장수가 적어둔 세 번째 달빛이 기울 무렵의 의미를 깨달았다. 그것은 단순한 시가 아니었다. 양조 일정의 중요한 전환점을 뜻하는 은유였던 것이다. 발효가 정점을 찍고 산미가 돌기 시작하는 바로 그때 누룩을 다시 저어 산소를 공급해주는 단계였던 것이다. 한동석은 그 시점을 맞추기 위해 몇 시간이고 발효통을 지키며 온도와 향의 변화를 귀로 듣고 코로 맡았다. 매캐한 향 속에 숨어있는 은은한 달큰함이 퍼져올 때 그는 비로소 오장수의 레시피가 숨겨둔 진짜 의미를 이해할 수 있었다. 그때 오흥수가 창고 문을 열고 들어와 그의 뒷모습을 바라봤다. 저 사람이 정말 형수를 지킬 수 있을까?
오흥수의 눈빛엔 아직 의심이 서려 있었지만 한동석의 뒷모습은 결연했고 주저함이 없었다. 한동석은 마지막으로 배합한 술덧을 작은 항아리에 담으며 자신에게 속삭였다. 오장수 씨, 부디 술맛이 당신의 혼을 잊게 해주세요. 그의 손끝엔 이제 막 완성된 술덧이 묻어 있었고 그 표정엔 긴장감과 동시에 안도감이 묻어났다. 시험을 위해 만든 그 술은 단순한 술이 아니었다. 그것은 술도가의 전통이자 광숙과 술도가 식구들을 지키겠다는 그의 약속이 담긴 한동석의 결의였다. 그 시각 술도가 밖에서는 또 다른 폭풍이 휘몰아치고 있었다. 오천수의 전처 강소연이 모든 것을 들켜버린 듯했다. 그간 술도가와 천수의 관계를 흔들어온 그 여자가 문미순과 천수의 관계를 목격한 것이다. 강소연이 가만히 있을 리 없었다. 그날 밤 천수에게 달려가 소리쳤다. 당신 나랑 이혼 못한다며. 그런데 그 여자는 뭐냐? 당신이 나를 버리고 술도가를 택한 거냐? 천수는 한마디도 변명하지 못한 채 고개를 떨궜다. 강소연은 그 길로 짐을 싸서 어디론가 향했다. 아무도 그녀의 행방을 알 수 없었다. 오천수는 그 자리에서 주저앉았다. 문미순에게 도망가고 싶다는 생각이 스쳤지만 그는 가족을 위해서라도 이 문제를 해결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천수는 술도가의 운명을 짊어진 장남이라는 책임이 있었기 때문이다. 그날 밤 문미순은 오천수를 찾아갔다. 술도가 뒷마당 벤치에서 두 사람은 나란히 앉았다. 문미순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을 꺼냈다. 천수씨, 나 믿어줘. 강소연이 뭔가 꾸미고 있는 것 같아. 어제도 편의점 씨씨티비에 뭔가 수상한 게 찍혔어. 당신 이름이 언급되던 대화도 있었어. 오천수는 손에 진 컵을 내려놓으며 얼굴이 굳어갔다. 내가 그 사람과 그런 관계로 얽혀있다고? 미순씨, 나 정말 그런 일 없었어. 문미순은 그의 손을 잡으며 눈빛을 맞췄다. 알아, 나도 믿고 싶어. 하지만 경찰 수사에서 당신 이름이 언급되면 곤란해질 수 있어. 천수씨, 술도가를 지켜. 나도 같이 도울게. 그 말에 오천수는 숨이 멎는 듯 했다. 그녀가 그저 편의점 사장이 아니라 자신을 믿어준 사람이란 걸 느꼈다. 그 시각 한동석은 광숙의 방 앞에서 발걸음을 멈췄다. 지금까지 수많은 증거들을 수집하며 강소연의 범죄를 밝혀내려 했지만 광숙에게만큼은 이 사실을 어떻게 꺼내야 할지 망설여졌다. 한동석은 문을 살짝 열고 조용히 불렀다. 문틈 사이로 희미한 빛이 새어나왔다. 그는 천천히 문을 열고 들어갔다. 광숙 씨, 지금 괜찮으세요? 잠깐 얘기 좀 할 수 있을까요? 광숙은 지친 기색으로 고개를 들었지만 그 눈동자엔 여전히 그를 향한 믿음이 담겨 있었다. 한동석은 그녀의 눈을 마주치며 천천히 말을 이었다. 강소연 건으로 경찰에 증거를 제출하려고 합니다. 늦게까지 일로 고생하게 해서 미안합니다. 그녀가 다가와 그의 손을 살포시 감쌌다. 동석 씨, 술도가가 위험해진 거죠. 강소연이 술도가 이름으로 사기를 치고 장부까지 조작했다면서요. 광숙은 입술을 깨물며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혹시 그게 나 때문인가요? 내가 뭔가 잘못해서 이렇게 된 건가요? 한동석은 그녀의 떨리는 목소리에 마음이 아팠다. 그는 그녀의 손을 살포시 잡았다. 광숙 씨, 지금이 가장 힘든 순간일 거예요. 하지만 믿어주세요. 나는 끝까지 당신 편이 될 겁니다. 우리 둘만이라도 진실을 지키자고요. 광숙의 눈가에 눈물이 맺혔다. 그녀는 고개를 숙이며 말했다. 나 술도가를 잃으면 안 돼요. 여긴 장수씨가 지키려 했던 곳이고 형제들이 살아가는 집이에요. 나는 형수로서 그걸 반드시 지켜야 해요. 한동석은 고개를 저으며 힘주어 말했다. 광숙씨, 당신은 아무 잘못 없어. 오히려 이렇게까지 버텨준 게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 그녀는 그의 말을 듣고서야 억눌렀던 눈물을 쏟았다. 나 그냥 가족을 지키고 싶었을 뿐이야. 아버지처럼 버팀목이 되어주고 싶었는데 이렇게 허무하게 무너지는 건가 싶었어. 한동석은 그녀의 어깨를 다독였다. 아니야. 당신이 있었기에 지금까지 버틸 수 있었던 거야. 나도 천수도 흥수도 다 마찬가지일 거야. 이젠 우리가 함께 당신을 지킬 차례야. 당신이 지키려 한 것들 나도 똑같이 지킬 거야. 절대 흔들리지 않게 할 거야. 그녀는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다. 믿어. 당신이니까 믿을 수 있어. 한동석은 잠시 눈을 감았다 떴다. 그녀가 자신을 믿는다는 그 말 한마디가 온 세상을 얻은 듯한 기분이었다. 그는 결심했다. 어떤 음모라도, 어떤 배신이라도, 어떤 불행이라도 반드시 그녀를 지키겠다고. 그 순간 문 밖에서 누군가 문을 두드렸다. 문을 열자 오범수가 서류 봉투를 들고 들어왔다. 그의 손끝은 봉투를 쥔 채로 약간씩 떨리고 있었다. 회장님, 강소연이 경찰 조사 받기 직전에 남긴 서류가 나왔어요. 거기에 흥수 이름이 적혀 있었어요. 그의 말에 한동석과 광숙은 숨이 멎는 듯 서로의 얼굴을 바라보았다. 그 봉투 안에는 강소연이 마지막까지 숨기려 했던 무언가가 담겨 있을 것만 같았다. 한동석은 떨리는 손으로 봉투를 열어 안의 문서를 살폈다. 그 속에는 계약서인지 진술서인지 모를 서류들이 섞여 있었고 그 중간에 강소연이 서명한 흔적이 선명했다. 광숙은 한동석의 손에 쥐어진 서류를 바라보며 물었다. 혹시 그 안에 흥수가 얽혀 있는 건가요? 한동석은 잠시 눈을 감았다 뜨며 형제들의 얼굴을 떠올렸다. 가족을 위해 애써온 흥수의 얼굴, 그리고 그 마음을 흔드는 강소연의 교활한 미소. 가족을 향한 배신과 음모가 느껴졌다. 오범수는 목소리를 낮추며 말했다. 회장님, 이 서류가 증거가 될 수도 있지만 가족의 틈을 더 벌릴 수도 있어요. 한동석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 서류에는 가족을 향한 음모와 이간질의 흔적이 스며 있었고 동시에 술도가의 명운을 쥔 결정적 단서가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다. 이제 진실을 마주해야 할 순간이었다. 한동석은 이를 악물었다. 이 사건 반드시 끝을 봐야겠다.
술도가를 위해서라도, 광숙을 위해서라도, 그리고 이 가족 모두를 위해서라도 이제 모두가 힘을 합칠 시간이었다. 과연 결정적 단서와 진실은 무엇일지. 그럼 다음 이야기도 기대해주세요.